안녕하세요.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아보이는 돈이 보이는 TV 돈보TV입니다. 시청자님들 구독 꼭 눌러서 구독자가 되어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여행업계를 지원하고 국민에게 국내 여행 할인 혜택을 주는 ESG와 함께하는 2022년 대한민국 숙박대전이 7일부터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3년째인 올해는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사업을 주관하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는 오는 7일 오전 10시부터 국내 숙박 할인 쿠폰을 발급을 개시한다고 하는데요. 발급될 쿠폰 수량은 총 100만 장이라고 합니다. 숙박비가 7만원 이하면 2만원권, 초과하면 3만원권 쿠폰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할인 적용 시설은 호텔, 콘도, 리조트, 펜션, 농어촌 민박, 모텔 등 국내 숙박시설입니다. 미등록 숙박시설과 대실 용도로는 사용할 수 없는데요. 발급기간은 5월 8일까지이지만 선착순으로 100만 장이 소진되면 조기 마감된다고 합니다. 쿠폰은 1인당 1회 받을 수 있는데요. 사업에 참여하는 총 49개 온라인 여행사를 통해 발급된다고 합니다. 쿠폰을 받으려면 매일 유효시간인 오전 10시부터 다음날 오전 7시까지 쿠폰 발급과 함께 숙박 예약 및 결제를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시간 내 예약과 결제를 안 했거나 예약을 취소하면 발급된 쿠폰은 자동 소멸된다고 합니다. 쿠폰 수량이 남아있을 경우 다음 유효시간에 재발급 받을 수 있는데요. 예약할 수 있는 숙박기간은 6월 6일까지라고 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는 이번에도 숙박 할인권과 연계해 친환경 여행 문화를 확산하고 장애인 고객을 위한 전화상담실, 콜센터와 카카오톡 채널을 개설해 장애인 전담 지원 체계를 구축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중소여행사 판촉 지원을 위한 중소전문관 13개사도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한편 한국관광공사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ESG 가치 확산을 위한 친환경, 상생, 지역경제 활성화 등 다양한 연계 프로모션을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친환경 여행문화 확산을 위한 친환경 숙박상품 기획전, 문화누리카드 예약자 대상 경품 이벤트 등이 준비됐다고 합니다. 특히 오는 6월 산불 피해 지역 조기 회복을 위해 숙박대전 참여 온라인 여행사와 함께 특집관 운영, 추가 할인 혜택 제공 등 산불 피해 지역 특별 지원 프로모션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같은 기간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특별 할인 쿠폰을 발행하는 대한민국 숙박대전 지역편을 추진, 코로나19 대유행 후 본격적인 지역관광 활성화에 박차를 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밖에 추가 할인 쿠폰, 카드사 할인, 경품 이벤트, 레저 체험 특가, 렌터카 할인 등 숙박대전과 연계한 여행업계의 다양한 추가 혜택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추가 혜택은 자신이 사용하는 여행앱 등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쿠폰 사용법, 발급 채널 등 자세한 사항은 한국관광공사 대한민국 구석구석 누리집 내 숙박 할인 쿠폰 안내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제대로 외출도 여행도 하지 못했던 시청자님들, 이번 기회에 여행 한번 가시고 재충전도 하세요. 더불어 제가 몇 군데 살펴보니 이번 행사에 참여하는 총 49개 온라인 여행사에서 다양하고 풍성한 대박 이벤트도 함께하니 여행도 가고 경품도 받는 일석이조의 효과도 거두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시청자님들 구독 꼭 눌러서 구독자가 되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이나 실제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을 경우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